안녕하세요. 박석재 천문 역사 TV 박석재입니다. 오늘은 해와 달과 별을 말하다 카테고리 14번째 시간입니다. 천문학에서 가장 기초적인 지식 중에 하나인 최대 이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최대 이각, 가장 떨어진 각도, 그런 뜻입니다. 최대 이각은 내행성의 경우에만 적용됩니다. 내행성이 뭐냐? 공전궤도가 지구 안에 있는 거, 수성, 금성을 말합니다. 그 다음 수성, 금성 말고 나머지 화성, 목성, 토성은 외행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수성, 금성, 내행성은 해로부터 멀어지질 않습니다. 어느 각도 이상 멀어질 수가 없어요. 그 각도를 최대 이각이라고 합니다. 아, 무슨 뜻이냐? 아니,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은 수성이 여기 해 옆에서 돌고 있잖아요. 근데 수성이 이런 데로 갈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먼 데로 갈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지구에서 보면 항상 해 가까이 있습니다. 근데 수성이 멀어져 봐야 28도밖에 멀어질 수 없다는 거죠. 멀어져 봤자. 왜? 궤도가 이렇게 생겼으니까. 그래서 수성이 뭐 예를 들어 해 뒤에 숨을 수도 있고 해 앞으로 올 수도 있지만 가장 멀리 떨어져 봐야 이 경우에 28도라는 겁니다. 금성의 경우는 궤도가 더 크죠, 수성보다. 그래서 이 그림으로 봤을 때 48도까지 멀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수성과 금성이 있을 때는 해의 동쪽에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수성과 금성이 있는 것은 해의 서쪽에 있는 겁니다. 하늘에서 보면 서쪽이란 뜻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지구가 서에서 동으로 돈다고 얘기하죠. 지구가 서에서 동으로 이렇게 도는데, 그러니까 이쪽이 서쪽이 되고 이쪽이 동쪽이 됩니다. 그래서 이쪽이 서쪽이 되고 이쪽이 동쪽이 됩니다. 아, 무슨 말이냐? 다시 이 그림을 보실까요? 이거는 금성이 해의 동쪽에 있는 경우입니다. 즉 서산에 해가 질 때 금성이 더 동쪽에 있으니까 늦게 지는 거죠. 해가 더 서쪽에 있으니까 해가 먼저 지는 거죠. 그때 해로부터 금성까지 거리가 있는데 이 거리가 멀어져 봐야 48도로 하는 겁니다. 왜? 금성이 궤도가 작으니까 지구보다. 즉 금성이 해로부터 60도 떨어질 수는 없다는 겁니다. 이제 이해하셨죠? 그래서 최대 멀어져 봐야 48도밖에 멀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옛날 천문학자들은 수성과 금성을 끊임없이 이렇게 관측하면서 수성은 멀어져 봐야 28도, 금성은 멀어져 봐야 48도밖에 갈 수 없다는 것을 이미 알았던 겁니다. 이날은 금성이 아침에는 보였을까요? 안 보였을까요?
당연히 안 보이죠. 왜냐하면 지금 이 순간이 해가 지고 금성이 지금 요 위에 있는 경우 아닙니까? 자, 그럼 우리가 시간을 거꾸로 돌려봐요. 그러면 그대로 이렇게 돌아가서 아침에는 해가 먼저 뜬 거죠. 아침에 해가 먼저 뜨고 그 다음에 금성이 따라 뜨니까 이미 낮이 밝아졌기 때문에 금성이 보일 수가 없어요. 그대로 돌아가서 이번에 해가 먼저 지니까 금성이 저녁별로 빛나게 되는 겁니다. 즉 수성이나 금성이 해보다 더 동쪽에 있으면 저녁 때 보이고 해보다 더 서쪽에 있으면 아침에 보이게 됩니다. 그런데 금성은 두 달 동안은 아침에 보이고 두 달 동안은 저녁에 보입니다. 이게 주기적으로 반복됩니다. 금성은 10달 동안 저녁에 보이고 10달 동안 새벽에 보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금성이 항상 샛별인 것이 아닙니다. 새벽별인 것이 아닙니다. 그 이유는 뭐냐? 즉 금성이나 수성이 해의 어느 쪽에 가 있느냐, 그것이 어떻게 반복되느냐, 그걸 알아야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별바라기를 가지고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것이 별바라기입니다. 현재 오늘 녹화하는 시간이 6월 30일 오후 2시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해가 안 졌겠죠. 그래서 해를 지도록 대략 오후 5시 정도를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물론 해는 아직 안 지죠. 그 다음에 서쪽 하늘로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은 해가 여기 있고 수성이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수성은 오늘 보일 리가 없습니다. 지금 해 옆에 있으니까. 근데 여기 보시면은 금성이 벌써 지평선에 도착했어요. 왜? 2020년 6월 30일에는 금성이 해보다 더 서쪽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 먼저 지금 지평선에 가 있죠. 노란 선이 지평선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금성이 지고 있고 해는 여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 여기서 시간을 갖다가 점점 더 보내면 금성은 아예 더 내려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날 그럼 금성은 안 보이는 거 아니냐? 아니, 그렇지 않죠. 그 대신에 새벽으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새벽에 가려면 새벽 5시 정도 해볼까요? 5시 적용. 해가 어디 갔을까요? 네, 동쪽 하늘에 있죠. 그 동쪽 하늘로 가면, 네, 지금 지평선에서 해가 막 뜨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금성이 여기 이미 떠 있죠. 왜? 금성이 더 서쪽에 있으니까 새벽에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금성은 새벽별인 것입니다. 내일도 새벽별입니다.
예, 모레도 새벽별이고. 그래서 약 10개월간은 금성이 새벽에 보이고 10개월간은 저녁 때 보인다는 겁니다. 수성은 뭐라고 그랬죠? 수성은 2개월간 새벽에 보였다가 2개월간 저녁에 보였다고 합니다. 그 말은 수성이 2개월 동안은 해의 동쪽에, 2개월 동안 해의 서쪽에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자, 이 별바라기는 이 태양계 3차원 시뮬레이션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은, 자, 지금 수성과 금성을 바로 위에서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태양계는 위아래는 없습니다만 편의상 위에서 봤다고 하겠어요. 자, 그럼 수성은 공전주기가 88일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언뜻 생각하면 그럼 해 이쪽 반쪽에 44일이 있고 이쪽에 44일이 있으니까 한 달은 새벽별이고 한 달은 저녁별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기 쉬워요. 근데 문제는 지구가 돌잖아요. 그러니까 지구도 돌아가니까 그것까지 고려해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수성이 88일에 한 바퀴 돌고 그동안에 지구도 꽤 돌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수성이 지구에서 봤을 때 오른쪽, 즉 해의 서쪽으로 오게 됩니다. 그게 약 2달 동안 해의 서쪽에 있다는 거죠. 한번 보실까요? 자, 5일 간격으로 돌려보겠습니다. 앞으로. 자, 지금 지구에서 봤을 때 수성이, 네, 이제 반대편에 왔죠. 그러니까 지금 반대편에 왔으니까 그동안 경과한 시간이 약 2달 됩니다. 예, 그러니까 2달 동안 지구에서 봤을 때 해 이쪽에 있었죠. 이제 나머지 2달 동안은 지구에서 봤을 때 해의 동편으로 오게 됩니다. 자, 볼까요? 현재 대략 8월입니다. 자, 지금 지구 반대편에 있어요. 대략. 자, 돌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지구 앞으로 왔어요. 예, 그동안 수성은 해의 그 동편에 있었죠. 예, 대략 10월 말입니다. 아까 8월 한 중순 그 정도였죠. 그래서 수성의 공전주기는 88일이지만 44일은 이쪽에 있고 44일은 저쪽에 있는 게 아닙니다. 정확히 말하면 116일마다 그 116일을 주기로 이쪽에 있다 저쪽에 있다 합니다. 그래서 116일이면 대략 120일이니까 넉 달이죠. 3, 4, 12, 넉 달이니까 이쪽 두 달은 해의 동편에, 두 달은 서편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완전히 이해하셨죠? 혹 내용이 어려웠으면 다시 보기를 하셔가지고 꼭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내행성의 최대 이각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